혜리예요. 전화 받아요, 혜리.
하고 끊었어. 나중에. 끊었다. 피아노, 피아노. 피아노. 이거는 놓고 혜리야. 이거는 아직 혜리 못 쓴대. 언니 되면 한대. 언니 되면 혜리야. 언니 되면 할 수 있는 거래. 아우, 엄마 멀미나 큰일 났다.
아빠도 어지러운데 갈까?
아우, 엄마 너무 오래 있었나 봐, 혜리.
네, 갈까요? 혜리야, 집에 가자. 네, 해야지. 네, 안 한다, 일부러.
안 하는 건 안 한다니까. 지가 안 입어. 그거 부러뜨리면 너가 사야 돼. 혜리야, 저기도 가보자. 윙윙. 아가, 인형 아가 있는데 가보자.
가보자.
이거 들어봐. 가보자. 인형 아가 있는데 가보자.